안녕, 베타.
안녕, 피피루 루시씨.
슈크, 안녕. 슈크, 안녕. 좋은 아침이야. 안녕, 베타.
안녕, 피피루 루시씨.
슈크, 안녕. 좋은 아침이야. <laughs> 쟤들 완전 달라졌어.
교통안전 도우미까지 하다니 놀라운데.
사고의 위험이 많아. 초록불인 보행자 신호가 켜질 때 횡단보도를 건너야 하는데 차가 오는지 잘 살핀 다음에 손을 들고 건너는 것이 좋아. 교통보행 안전수칙 미션 클리어!